제주도 아파트가 완공되었는데도 입주를 하겠다는 사람이 없어 비어있는 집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 분양을 받았지만 경기 침체 때문에 기존 집을 못 팔거나 비싼 이자로 인해 잔금을 구하지 못해 입주를 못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삼월 제주도 아파트 입주율은 전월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 떨어진 오십구 점 이 퍼센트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후 사 년 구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그 이유를 확인해본 결과 미입주 사유로는 갖고 있는 집이 팔리지 않거나 세입자를 구하지 못한 경우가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고금리 등으로 잔금 대출을 확보하지 못한 사례도 이십 퍼센트를 넘은 걸로 확인했습니다. 정부에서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한 여러 정책에도 불구하고 주택시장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면서 부동산 시장이 여전히 먹구름이 잔뜩 낀 모습입니다. 이달 제주 지역 아파트 입주 전망지수도 칠십팔 점 구로 전월보다 칠 점 칠 포인트 떨어지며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난 이월 기준 제주의 미분양 주택은 이천사백팔십오 가구로 확인되었으며 특히 아파트 준공 후 미분양이 천이백이십칠 가구로 전체의 절반을 차지하다 보니 이는 일 년 전보다 육십일 퍼센트 늘어난 역대 최고치로 다른 지방보다 월등히 높은 수준으로 확인됐습니다.